우리 말씀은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여행에 승부를 걸라, 믿음의 여행에 승부를 걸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보건대 우리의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첫 번째 죄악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가질 수 없는 것 한 가지를 탐하는 죄였습니다. 나에게 없는 것, 나에게 제한된 것에 집중해서 하나님께 원망할 때 현재 내가 가지고 누리는 축복까지 상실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가인을 통해 보건대 우리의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거절에 따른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죄입니다. 언제 사람들은 화를 냅니까? 거절당할 때죠. 거절당할 때 화를 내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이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버럭 화를 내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살인과 같은 심한 상처를 주곤 합니다. 거절에 따른 분노를 다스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노아를 통해서 보건대요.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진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믿음의 방주를 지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 다 저렇게 사는데, 믿는 사람들조차도 저렇게 사는데 왜 나만 유별나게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까? 이런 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유별나게 살지라도요, 유별나게 믿을지라도요, 믿음의 방주를 짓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를 이 세상의 심판에서 구원하실 분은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준 구원의 방주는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교회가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믿음의 방주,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방주를 짓다 보면요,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유별나게 헌신하고 충성하다 보면요, 우리가 더 경건해져요. 아세요? 섬기다 보면 경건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과 후손들까지 살리는 믿음의 방주를 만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유별나게 믿음 생활하면요, 사람들이 너 너무 유별나다, 너무 유별나다라고 말해요. 유별나게 믿어야만이 진짜 믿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면 구별되지 않는 거예요. 유별나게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남은 인생 주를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사명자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아브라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태어났고 갈대아 우르에서 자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은 노아처럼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찬란한 영광으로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은 거기에서 찬란한 영광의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영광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명령하기를 네 고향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은요, 아버지 데라에게 말했어요. 영광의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했는데 함께 가실까요? 그러자 아버지 데라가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을 데리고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동하다가 올라오다 보니까 아름다운 도시가 있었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가 있었어요. 무역이 번성하며 사람들이 잘 사는 도시가 있었어요. 그 도시 이름이 뭘까요? 하란이서 하란. 하란에서 정착하기 시작합니다. 너무 살기 좋아요. 그래서 이 데라가요, 자기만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친척들을 다 불러 모아요. 아들 나홀의 집안을 불러오고 친척들을 불러와서 하란에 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란이 아브라함에게 제이의 고향이 됩니다. 이때 데라가 죽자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무엇이라고 명령하십니까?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세요. 떠나라 라고 말씀하세요. 제이의 고향으로 삼고 살고 있었던 하란을 떠나라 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집안 식구들이 함께 하란에서 살고 있어요. 아버지 데라의 친척들이 살고 있는 하란을 떠나라 라고 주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말해요. 한 번도 아브라함이 가본 적이 없는 미지의 땅을 향해 가라라고 주께서 명령하십니다. 왜요? 왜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려면 하란에서 축복하시면 되지 왜 고향을 떠나라, 친척을 떠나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고향에 살면, 형제들과 친척들과 함께 살면, 아버지 집안 사람들과 함께 살면 그들을 더 의지하기 때문인 거예요. 내 눈앞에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형제들과 친척들과 이웃들이 있으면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아브라함이 인간적으로요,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에서 다 떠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복주는 인생을 살라라고 명령해요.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복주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요, 떠나야 돼요. 떠나야 돼요. 내가 직접 의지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이나 재물에서 떠나야 돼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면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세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요, 떠나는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제일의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고 제이의 고향 하란을 떠났습니다. 야곱도요, 아버지 이삭과 자신을 무지무지 사랑했던 어머니 누구죠? 리브가를 떠나서 하란에서 이십 년을 살죠. 요셉도요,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던 아버지 야곱을 떠나 애굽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자이든 타이든요, 떠날 때 그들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이 의지했던 사람은요, 형제들과 친척들이었어요. 야곱이 의지했던 사람은요, 어머니 리브가였어요. 요셉이 의지했던 사람은요, 요셉을 다른 아들보다 사랑했던 아버지 야곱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의지했던 사람과 환경을 떠났습니다. 떠나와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들의 인생이 순탄합니까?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서 오직 축복만 있습니까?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가나안 땅에 오자 무엇이 있었어요? 기근이 있었어요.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땅에, 약속의 땅에 하나님께서 가라는 땅에 갔더니 그 땅에 뭐가 있었어요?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뭐가 심했다? 기근이 심했다라고 말해요. 기근이 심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은요, 아내 사래를 애굽 왕 바로에게 빼앗길 위기까지 처하게 되죠.
아브라함이요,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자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기근이 있었어요. 기근을 피하여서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에는 아내를 빼앗길 수 있는 위기를 만납니다. 야곱이요, 어머니 리브가를 떠나 하란으로 갔을 때요, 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야곱보다 더 교활한 사기꾼 삼촌 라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라반에게 속아서 이십 년 동안 라반의 목동으로 일하며 살아요. 더부살이하죠. 요셉이요, 아버지 야곱을 떠나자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종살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애굽왕 바로의 시대장인 보디발의 종으로서 십일 년을 섬기죠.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자 감옥에 들어가죠. 그리고 감옥에서 이 년을 살아갑니다. 아브라함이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위기였습니다. 기근의 위기와 아내를 빼앗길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를 떠나자 가장 먼저 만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사기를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이 아버지 야곱을 떠나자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은 종살이였어요. 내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 복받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결단하고요. 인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떠날지라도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연적인 재해일 수 있어요. 힘있고 돈 있는 사람에게 사기당하는 서러움일 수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당하는 사기일 수 있어요. 도저히 헤쳐나올 수 없는, 헤어나올 수 없는 종살이와 같은 험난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살겠다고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떠나왔는데 이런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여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믿을 수 있습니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만을 믿어야 돼요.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의지하는 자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아브라함도요, 야곱도, 요셉도 그 위기의 땅에서, 그 고통의 땅에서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왜요? 왜 그랬을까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돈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는 거예요. 오직 내가 붙잡아야 될 분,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붙잡고 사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축복해 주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있습니까? 환경 속에 있습니까? 그것은 저주가 아니에요. 그건 저주가 아니에요.
돈이 없고 도와줄 사람이 없는 것이 저주가 아니에요. 축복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환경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는 환경인 줄 믿습니다. 오직 끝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요, 가나안 땅 기근으로 굶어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애굽 왕 바로에게 아내 사래를 빼앗겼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재물을 얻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야곱이 하란에서 사기를 당해서 거지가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네 명의 아내를 통해서 열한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열두 명의 아들인데 왜 열한 명인가? 한 명 베냐민은 가나안 땅에서 낳았어요. 낳으면서 라헬이 죽죠. 오히려 많은 재물을 얻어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셉이 종이 되어서 한평생 종살이 하다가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종살이에서 감옥에서 나와서 애굽왕 다음 가는 총리가 되어서 애굽을 다스리는 관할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누가 이들을 축복하였습니까? 이들이 의지하는, 이들이 믿었던 하나님께서 이들을 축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야만이 진정한 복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셔야만이 진정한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평생 우리의 지혜와 힘으로요, 수고하여서 얻은 것은 근근히 먹고 살 정도의 수입일 수 있습니다. 좀 돈을 벌면요, 집 한 채 사거나 또 노후를 보장할 수 있는 돈도 모을 수 있겠죠. 이것도 우리에게 큰 축복이죠. 그런데 이 정도 살기 위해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고생하십니까? 몸이 병들 때까지 일하며 수고했는데 고작 이런 축복을 얻고자 이렇게까지 고생하셔야 되나요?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복받는 것이 훨씬 낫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것이 이 정도인데 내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하나님께 복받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오기, 좀 믿음의 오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오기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인간적인 모든 수단이나 방법을 버리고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하세요. 하나님이 그 모든 위기에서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없거나 어려움이 없는 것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다 고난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통해서요, 그들을 축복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약속하셨죠. 큰 민족을 이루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솔직히요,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룰 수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아브라함은요, 큰 민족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왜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요, 임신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는 자식이 없었어요. 사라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큰 민족을 이룰 수 있어요? 아브라함의 이름이 어떻게 유명해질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몇 살이었습니까? 칠십오 세였어요. 칠십오 세. 사 절을 보게 되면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엇인가 크게 성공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잖아요. 자신의 이름을 널리 알릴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어요. 인간적으로 너무 늙은 나이였습니다. 또 어떻게 아브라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복이 될 수 있을까요? 가나안 땅에 오면요, 나그네요. 친척과 가족이 있으면 고향이지만 혼자 오면 나그네요. 그 당시 나그네는요, 그 나라, 그 도시의 법에 보호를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남이 괴롭혀도 당하는 거예요. 그 당시 나그네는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이 무엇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복을 줄 수 있단 말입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아브라함을요, 보호하시고 축복하셨어요. 신실하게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여행을 시작한 후 삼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 보면 아브리 주변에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있잖아요. 또 우리 또한 혈연은 아니지만 믿음의 우리가 후손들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의 후손들 아니에요? 지금 누가 아브라함의 이름을 모릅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아브라함의 이름을 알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 당시 가나안 땅에 큰 전쟁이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왕이요, 이 가나안 땅을 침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해서 가나안 사람들 다 재물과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이때 포로로 끌려갔던 가나안 사람과요, 재물을 되찾아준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에요. 나그네로 살고 있는 아브라함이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어요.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놀라우신 일을 이루신 거예요. 누가 아브라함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이세요. 누가 이렇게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축복하셨기 때문에 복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얻는 것이 얼마 있어요? 한평생 수고하면서 얻은 것이 어느 정도 되세요? 베드로처럼 혹시 빈배이지는 않습니까? 베드로처럼 빈배일지라도 우리 베드로처럼 한번 주님 만나서 다시 한번 결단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은 이렇게 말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니에요? 밤이 새도록 수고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잡은 것이 없지만 우리 인생에 지금 얻은 거 얼마 정도 있어요? 잡은 것은 없지만 뭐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주의 약속의 말씀 한번 붙들고 믿음으로 시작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어떻게 왔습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누구의 말을 따라갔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믿음의 여행을 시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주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의 여행을 출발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후회하곤 하죠. 후회하곤 하죠. 후회를 자주 하면요, 더 빨리 늙어가요. 후회하지 마세요. <laughs> 후회를 하면 할수록 더 빨리 늙어가요. 나이가 많아서 늙어가는 건 아니죠. 꿈은 사라지고, 꿈은 사라지고, 소망은 사라지고 후회만 하고 있으면 아무리 젊어도 늙은인 거예요. 그러나 나이가 칠십오 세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꿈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믿음의 여행을 시작하면 젊은 사람인 거예요. 젊은 사람인 거예요. 믿음의 청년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이 되는 꿈, 아브라함의 이름이 창대해지는 꿈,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는 사람이 많아질 것이라는 꿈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꿈을 가지고 믿음의 여행을 출발하였습니다. 후회하지 마시고 꿈을 꾸며 믿음의 여행을 출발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후회가 뭘 대신하면요? 꿈을 대신하면 늙어가는 거예요. 후회가 하나님의 약속을 대신해 버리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아. 내가 왜 믿음으로 그렇게 헌신하며 살았을까? 후회하기 시작하면 우리 믿음도 늙어가고요, 우리의 삶도 늙어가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 하세요? 꿈을 주세요.
도전하라는 거예요. 나이에 상관없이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언젠가는 인생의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있어요. 언젠가는 인생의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있어요. 인생의 문제가 안 풀리거나 힘들면 이제 한번 내가 쇼부를 봐야 되겠다. <laughs> 쇼부를 봐야 되겠다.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쇼부가 일본 말이죠? 쇼부가 일본 말이잖아요. 예, 우리말은 뭐예요? 승부죠. 승부수를 던진다는 말이잖아요. 물건을 사거나 어떤 일에 결판을 내기 위해서 흥정할 때 끝을 보기 위해서 승부수를 던진다라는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그럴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승부수를 던질 때가 왔습니다. 어디에 승부수를 던질 것입니까? 끝까지 내가 의지하는 내 생각, 내 고집, 내 야망, 끝까지 내가 의지했던 사람 붙들고 이대로 인생을 마칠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승부수를 던질 것입니까? 나는 끝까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 복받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승부수를 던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의지했던 고향과 친척, 아버지 집안 사람들을 떠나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여행을 떠나며 인생의 승부수를 던졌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와서 이 아브라함은 무엇을 합니까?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그렇죠? 하나님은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 꼭 약속하세요. 내가 반드시 이뤄줄게. 자신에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는 것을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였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제단을 쌓는 사람이요, 예배하는 사람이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은 반드시 예배하는 사람을 축복하세요. 끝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사람을 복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배 자리에 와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시고 기도하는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새벽에 기도하는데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금방 꺼질 것 같은 촛불처럼 근근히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바람이 불면 오히려 활활 타오르는 장작불처럼 타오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활활 타올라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주고 어두운 주변 사람들에게 환히 밝히는 타오르는 장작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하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한평생 살아가면서 근근히 마지못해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가지 마세요. 활활 타오르는 불꽃처럼 내 인생을 불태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주님을 위해서 한 줌의 재가 될 때까지 내 자신을 불태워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나의 가정과 나의 자녀뿐만 아니라 후손들까지 책임지세요. 또 우리의 이름을 믿음의 이름으로 기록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헌신을 통해서 구원받는, 복받는 사람들이 많아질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복되게 하려고 애쓰다가요, 결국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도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으세요. 내 환경에 내 여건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환경과 여건이 있습니까? 아, 저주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 이 축복의 환경이다. 축복의 시간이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하나이다. 오늘도 우리가 아브람처럼 이 자리에 있습니다. 떠나라, 떠납니다. 가라, 우리 갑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갑니다. 아버니까 어려움도 있고 힘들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네요. 네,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을 붙잡고 의지하며 주께서 복을 주실 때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께 예배하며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